감사합니다.
이만큼
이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만큼.
이만큼.
부산의 하늘 아래 첫 동네. 29 정한 씨가 야무진 살림 솜씨로 식사를 준비합니다. 한여름에 힘들 법도 하지만 매 끼니마다 따끈한 밥을 차리는 이유는 올해 89인 할머니를 위해서입니다. 기력도 예전만 못하고 도통 입맛도 없다는데요.
할머니, 수라상 나왔습니다. 수라상. 맛있는 거예요, 지금 맛있는 거. 할머니, 우리 맛있게 먹읍시다. 예?
먹어라.
예, 할머니, 정한이 배가 너무 고프네.
나도 밥 먹었다.
예? 밥을 안 먹었는데.
먹었어, 안 먹어?
밥을 안 먹었는데 드셨다고 하니 제가 어찌 해야 하옵니까? 할머니, 여기 두부도 들어갔고 버섯도 들어갔고
먹자, 안 먹는다. 식사 때마다 그야말로 전쟁 아닌 전쟁입니다.
할머니 먹고 남기세요.
이렇게 안 먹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먹고 남기세요.
손자 성화에 한술 떠보지만 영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잡곡밥. 할머니 건강하세요, 할머니.
내가 지금 몰라.
안 돼요, 할머니. 이거 이제 한 숟가락 먹고 안 돼요, 할머니. 참 이게 정말 이 치매의 무서운 점입니다.
할머니가 달라지기 시작한 건 2년 전부터였습니다.
2016년에 진단을 받았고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거부증, 망상, 공격적인 성향, 단기 기억력, 현재 상황에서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금 할머니 치매 증상과 이제 전쟁 중이죠.
최근 할머니의 음식 거부 증세가 심해지면서 정한 씨는 고민 끝에 과일과 곡물가루를 넣은 건강 주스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뭐 밥을 들어도 한 숟갈 두 숟갈 드시고 거부하시니까 그러면 이게 저희 할머니가 이제 내년이면 90세인데 영양실조로 돌아가실 수밖에 없거든요.
알츠하이머 치매는 기억력과 사고력을 주관하는 전두엽 손상으로 생기는 병. 때로 씹는 행위를 잊거나 거부하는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하는 수 없이 주스로 식사를 대신합니다.
할머니, 일단 할머니 우리 밥을 먹어야 돼요.
안 먹어.
우리 지금 먹어야 살아요.
지금 이제 전부 다 지갑도 다 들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지갑이,
지갑이고 뭐고 다 가져가고.
예, 죄송합니다. 손자가 제니입니다.
간다나! 그 연하가 그 뭐로 꺼내가요?
뭐, 안 꺼내갔어.
안 가져간 거 좋아하네. 제일 많아요, 제일 많아. 안 먹어!
아니,
쏟아버릴 게다.
할머니 그래도 먹어야 됩니다.
야, 이제 쏟아버려.
예, 할머니, 왜?
부글러서 죽겠어. 안 먹어. 싫어, 싫어.
오, 할머니, 안 돼. 안 됩니다.
안 먹어, 안 먹어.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자신의 물건을 가져갔다고 착각하는 도둑망상 증세인데요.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 정한 씨에게도 비장의 무기가 있답니다.
이게 1,000원으로, 예, 이제 10만 원으로 만들어 놨어요. 거부증이 심하실 때 요거를 이제 용돈으로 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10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예, 그렇게 용돈을 드린다 하면은 기분이 또 풀어지시거든요. 할머니, 용돈 가지고 와서 1,000만 원 가지고 왔으면 1,000만 원. 할머니 용돈이에요, 용돈. 자, 아, 우리 부자다. 아, 우리 부자다. 할머니 일어나 보세요. 예? 할머니 일어나 보세요. 할머니,
뭐 불러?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돈 벌어서 왔습니다.
벌어왔다고?
예, 돈 벌어 왔어요. 1,000만 원이 1,000만 원.
그렇게만 하면 잘 알았다.
예. 기분 좋지요, 할머니.
좋다.
우리 부자다. 아, 요 밥만 먹으세요. 아, 야, 자.
젊은 시절 시장에서 억척스레 장사를 했던 할머니.
아, 천천히 드세요. 자, 아우, 예.
쌈짓돈을 모아 정한 씨에게 용돈을 쥐어주던 할머니.
자, 와, 그만. 자, 아.
변변치 못한 살림에도 정한 씨 밥상엔 늘 달걀말이를 올려주던 분이셨습니다.
할머니께서 저를 자식까지 키워주셨기 때문에 저희 할머니는 저에게 부모님 그 이상.
정한 씨가 10살이 되던 해 대장암으로 세상을 떠난 엄마. 그리고 2년 후 아버지마저 정한 씨 곁을 떠났고 그 빈자리를 할머니가 채워줬습니다.
할머니께서 회관에서 자장면을 이게 회비를 내면 다 먹잖아요. 근데 집에 들고 왔는데 짜장면이 다 불어 터졌어요. 근데 그거를 보고 또 제가 안 먹었거든요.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래서 우시더라고요. 되돌아보면은 그때 할머니께서는 그때 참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차려주신 거였는데 제가 그때 반찬 투정을 너무, 너무 많이 한 것이죠. 어린 마음에.
어려서 할머니 속을 깨나 태웠던 정한 씨. 이제 철이 들어 효도 좀 할까 싶었는데 할머니가 치매란 무서운 병에 걸렸습니다. 이럴 때 부모님이 계셨다면 어땠을까요?
요게 이제 어머니 아버지 유물이에요. 결혼하셨을 때 이제 결혼 반지. 그리고 요거는 제 돌반지.
정한 씨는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어머니를 지극히 사랑하셨으니 1년에서 2년 안에 술독에 빠져서 천국으로 가신 게 아닐까요? 술을 끊지를 못하셨어요. 그 슬픔의 한을 술로 다 푸셨으니까. 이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일기예요, 일기. 한 10일치 정도 일기인데
2년간의 투병 끝에 정한 씨 아버진 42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한테 거의 고백처럼 써주신 건데 첫 내용이 오늘따라 몸이 무거운 것 같아. 누구에게 의지할 수 없이 홀로 내 마음을 달래며 하루를 보낸다. 정한, 훌륭한 사람 되는 것을 보고 싶어. 아빠 마음 모르는 정한, 힘들어. 안녕.
할머니 병세가 심해질 때면 부모님 자리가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떠난 어머니 아버지가 참 갑자기 지금 또 무심하게 떠오르네요. 왜 이렇게 일찍 떠나셨을까요? 같이 계셨으면은 할머니도 좀 같이 보필하고 같이 좀 얘기 좀 나누고 밥도 좀 같이 먹고 좀 그랬을 텐데.
그래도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뭐?
오늘 지금 병원 가야 돼요, 병원.
안 가요.
안 돼요. 오늘 병원 가는 날이.
안 가요, 안 가요.
아니, 가야 돼요, 지금. 어?
할머니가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말이 바로 병원.
병원만큼은 모시고 가야 되거든요. 선생님이 이 상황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제대로 된 진단을 받고 케어를 받죠.
할머니가 아무리 역정을 내도 가만히 있을 정한 씨가 아닙니다.
할머니,
안 가요.
돈을 받았습니다.
안 가요, 안 가요.
병원에서 돈을 받았어요.
매번 이런 실랑이가 이어지면 사실 정한 씨도 힘에 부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함께 사는 큰아버진 집세를 벌기 위해 새벽에 일을 나가 밤늦게 나오는 형편.
할머니 이쪽으로.
정한 씨는 할머니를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할머니의 병도 천천히 진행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오셨습니까, 어머니? 왜 안 계시지?
한 달에 한 번 있는 정기검진입니다.
거동이 좀 힘드신 모양이에요.
이제는 100% 대소변은 이제 100% 실수하시는
아, 약은 챙겨드리면 잘 드시는 거예요.
강요적으로 좀 안 하면 음식도 약도 식사도 이제 거부하시는. 끝없는 거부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만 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렇게 반복을 할 겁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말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부증에 대한 어떤 좋은 대처 방안이라는 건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보시고 그때 권유를 하면 또 따라 하실 가능성도 많으니까 약만 잘 챙겨주시고 하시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그 약 챙겨드릴 테니까 잘 드세요. 그러면 머리 아픈 것도 좀 좋아질 겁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시오.
할머니 증상을 초기에 알았다면 좋았을걸. 무심했던 자신이 원망스럽습니다.
할머니 거부증은 무조건 내가 할머니를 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두드리고 그 이제 할머니 거부증이 열릴 때까지 이제 시도하는 거예요.
그날 오후
할머니!
뭐?
아, 안 되겠네. 이게 지금 대변을 보셨어요? 잠깐만 여기로 숙여보세요. 잠깐만 숙여보세요.
나 돌아올게.
그러니까 잠깐만 일어서 보세요. 자, 일어서 보세요. 자, 일어서 보세요. 잠깐만 일어서 보세요. 잠깐만, 야. 잠깐 일어섭시다. 잠깐. 어우.
요즘 들어 할머니는 대소변 실수조차 모르고 삽니다. 그래도 자신의 손길을 뿌리치지 않는 할머니가 고마울 뿐입니다.
이거 잡으세요. 자, 들어갑시다.
부모 없는 자식이란 소리만은 듣지 않게 키우고 싶었던 할머니. 혹 나쁜 길로 빠지진 않을까 등굣길을 함께했고 없는 형편에도 공부만은 꼭 해야 한다며 대학까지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정한 씨는 할머니를 꼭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할머니 찢어졌어. 아이,
따라다니면
찢어졌다.
생전 안 하던 욕설까지 퍼붓는 할머니, 언제까지 이 싸움을 해야 할지 정한 씨는 답답하기만 합니다.
할머니 앉으세요. 할머니 앉으세요.
그렇게 또 한 고비를 넘기고 숨 고르던 그때
땀이 너무 많이 난다면.
예, 할머니 좀 닦아주세요. 손자가 좋습니까?
이런 모든 것이 다 좋다.
<laughs>
나한테 잘해줬어.
제가 잘합니까? 예. 할머니 사랑합니다. 할머니 뽀뽀. 응. 뽀뽀. 응. 할머니, 우리가 행복하지는 않지만 항상 감사하면서 할머니 살아갑시다.
맞다. 고맙다.
예, 예.
할머니가 손자를 다시 기억합니다. 그래서 정한 씨는 희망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할머니, 우리 약을 먹어야 됩니다. 약.
안 먹어야.
왜?
먹기 싫어.
약을 안 먹으면 안 됩니다.
약 안 먹을 거야.
약을 먹어야지요.
괜찮아.
안 괜찮아요. 머리가 안 아픈 약.
할머니의 한숨에 정한 씨 표정이 일그러집니다. 그런데 평소와 다르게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기색이 역력한데요.
많이 어지럽네요.
늘 씩씩하던 정한 씨에겐 좀처럼 볼 수 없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손자의 고통을 알 리가 없습니다. 매일 이어지는 전쟁 같은 시간, 설득에 설득을 하면서 할머니와 씨름을 할 때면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해 두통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돌봐드려야 할 할머니가 있으니 마냥 손 놓고 있을 순 없습니다. 이럴 때면 약에 의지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정한 씨는 시한부 선고를 받은 뇌암 환자입니다.
2016년 4월이었어요. 그때 이제 고속버스에서 전신발작이 일어나고 계속 전신발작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병원을 가게 되고 제가 뇌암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악성 뇌암 환자라서 지금 최대치 항경련제를 지금 4가지 먹고 있고요.
3년 내에 재발하면 50% 이상이 사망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어머니께서 암으로 돌아가시고 아버지께서도 급성 간경화로 돌아가시고 저도 뇌암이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치매가 오셔서 그 슬픔을 다 느끼시지 못한 게 어떻게 보면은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할머니가 치매 판정을 받던 해 정한 씨는 머리의 종양을 70% 제거하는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 할머니에겐 미처 알릴 수 없었습니다.
홍정한 씨는 이제 3등급 종양이고요. 악성도가 있는 종양이죠. 이 부분이 종양이 있던 부위고요. 종양세포도 안에 조금씩 숨어 있고 뇌 감각과 운동을 담당하는 부위하고 가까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얼굴 쪽으로 경련을 느끼면 통증이 오거나 얼굴이 이제 실룩거리거나 이상 느낌들이 얼굴로 오는 거거든요. 3등급 같은 경우는 3년, 4년 만에 재발하는 경우가 있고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재발의 시기가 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끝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금 재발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할머니가 낮잠에 빠진 시각. 이 한 시간이 정한 씨가 홀로 보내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은 20대 청춘. 하지만 29 정한 씨의 버킷리스트 1번은 살아남기. 부모님 대신 키워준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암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저도 암 환자이기 때문에 작은 무게로 하고 있거든요. 네, 무게를 많이 하지 않고 제가 과거에 했던 무게보다 한 반 정도의 무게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요.
건강한 사람도 힘든데 뇌암과 싸우는 정한 씨가 할머니를 간병하긴 쉽지 않습니다. 어쩌다 한번 할머니를 요양원에 모시고 싶단 마음이 들 때도 있었죠. 하지만 힘이 다할 때까지 할머니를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무너지면 할머니를 보필할 사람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나약해지지 않기 위해서 계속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운동합시다.
돌아오자마자 할머니부터 챙깁니다.
운동. 운동.
운동 못해요.
요걸로 고무줄로 하는 거. 자, 이 땡기 보세요.
운동이라면 싫증부터 내던 할머니가 정한 씨가 준비한 새로운 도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데요.
셋,
반복적인 동작은 인지 기능과 운동 기능이 악화되는 치매 환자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20. 아, 됐다. 할머니, 조금 힘들지요?
팔이 아파.
팔이 아프지요? 할머니께서 계속 치매만 계시고 근육이 계속 이제 줄어들고 약해지시거든요.
여기서 그칠 정한 씨가 아닙니다.
할머니, 요렇게 따라해보세요. 예? 이렇게 합니다. 이거 잡고
내친 김에 다리 운동까지 할 참인데요.
자, 하세요. 하나,
평소 같았으면 안 한다 했을 할머니가 오늘따라 큰 소리 한번 없습니다.
넷, 다섯. 거부증이 심하시니까 오늘만큼은 하셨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 할머니 저로 갑시다. 나갑시다. 잠깐, 잠깐. 아이고, 갑시다. 자, 나가십시다.
오랜만에 기분 좋게 운동을 마쳤으니 정한 씨도 가만히 있을 순 없습니다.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안마의자로 마음을 잡아볼 참인데요.
할머니, 할머니, 이거 손자가 노래 1등 해가지고 이거 받은 겁니다. 요 의자가.
어자 이거?
예.
마음 같아선 좋은 것만 해드리고 싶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이제 벌어야 할머니들 보필할 수 있으니까 몸을 쓰는 것을 많이 했어요. 일단 이게 머리가 아픈데도 이제 참아가면서 급식 상하차 일, 노가다 같은 것들 주로 많이 했었어요. 제가 너무 무리가 와가지고 이게 지금은 이제 그냥 제가 받고 있는 기초생활 수급비로서 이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어요.
몸도 아프고 돈도 여의치 않은 현실이지만 정한 씨에겐 꿈이 있습니다.
미미미미미 미미미미미
정한 씨의 꿈은 뮤지컬 배우, 무대 위에서 마음껏 노래를 부르고 싶었다는데요.
미미미미미. 선생님한테 이제 개인 레슨을 받으면서 이제 촬영하는 영상이에요. 지금 이 순간
할머니 간병으로 시간을 낼 수 없어 요즘은 교습 영상을 보며 연습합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이 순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노랫말처럼 정한 씨의 간절한 기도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 삶이 담긴 노래이고 삶이 또 고단하고 힘들 때마다 부르지만 많은 분들께 이 노래를 많이 또 들려드리고 싶어서 계속 부르고 있어요.
그날 밤
예, 예. 할머니,
잠자리에 들기 전 정한 씨가 할머니 틀니 세척과 양치질을 돕습니다.
양치를 제대로 못하시기 때문에 많이 악화가 되셨어요. 안에는 다 끼우고 다 이렇게 하시는데
할머니 손에 이끌려 울며 양치질을 하던 철부지 소년이 어느새 성장해 이젠 할머니의 손과 발이 되어드립니다.
자, 됐어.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오늘은 손자 마음을 읽은 걸까요?
자,
할머니도 정한 씨 뜻을 잘 따릅니다.
누우세요. 자,
그래, 어떤가 왜 어떤가 가라.
아이, 그러시오. 누워야 이제 안심됩니다. 누우세요, 할머니. 자, 눕자.
이런 날은 정한 씨 마음도 한결 가볍습니다.
할머니,
어.
잘 주무세요.
응.
뽀뽀. 뽀뽀. 할머니 사랑합니다. 올라갈게요.
아, 그래.
올라가.
고생하는 손자가 안쓰러워서일까요? 할머니는 쉬이 잠들지 못합니다. 고단한 하루여도 좋습니다. 내일도 오늘만 같다면 정한 씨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며칠 후 할머니와 정한 씨가 외출에 나섭니다.
놀러 가면 놀러.
어?
놀러.
참 오랜만에 바깥 나들입니다. 두 사람이 찾은 곳은 한 납골당. 어두운 표정으로 들어서는 정한 씨, 너무 보고 싶었던 아버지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게 누구?
야, 아빠.
너 아빠라?
네.
젊은 놈이.
할머니 기억 속에 아버지 자리는 없을 줄 알았는데 할머니는 지금 먼저 떠난 아들을 또렷이 기억합니다.
조금 더 있다 가지요, 할머니.
사진 속 아버지는 그대로인데 세월은 21년이나 흘렀습니다.
아버지, 할머니. 치매 중증이세요. 또 폐렴도 있으시고. 그래서 지금 또 왔지만 또 빨리 또 가야 됩니다.
아무 소용 없다. 아무 소용 없어, 가.
할머니 먼저 떠난 아들도 아버지 없이 사는 손자도 안쓰럽습니다.
할머니 잘 보필하는 사람이 되어서 살아갈게요.
아버지의 바람처럼 다시 웃는 날이 오겠지요. 할머니 마음을 달래러 바다를 찾았습니다.
할머니, 웃어보세요.
어?
웃어보세요.
할머니,
웃을 일도 없다.
오늘 아빠도 보고 왔잖아요.
아,
에? 아빠도 잊지 말고 정한이도 잊어버리지 말고.
모든 기억을 잃어가도 할머니가 잊지 않는 단 하나.
굶주리지 말고 꼭 먹고 알아서 굶지 말아. 건강하게 살아. 꼭 부탁한다.
손자를 잘 키우겠다는 평생의 숙제를 안고 살아온 할머니. 이젠 정한 씨가 할머니의 버팀목입니다.
정한이를 키워줘서 사랑으로 키워줘서 할머니 감사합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두 사람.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할머니, 구독,
와, 어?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몰라. 감사합니다. 이만큼 감사합니다. 하늘 끝까지 감사합니다. 홍정한이 고맙대.